용인시 처인구에는 L자형 반도체 벨트 조성으로 산업 및 주거 기반의 구축이 되고 있는 현실. 그래서 오늘 L자형 반도체 벨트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자, L자형 반도체 벨트의 처음 시작은 구성 쪽입니다. 자, 여기 구성에는 플랫폼 시티 기흥 쪽이죠. 광역교통망 GTX 연계, 경제중심 복합도시로서의 플랫폼 시티, 그리고 연구 중심지 조성으로 미래산업단지 생태 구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기흥 쪽으로 와가지고 삼성전자 미래연구단지가 있습니다. 첨단연구소 유치로 반도체 기술 혁신을 도모하고 삼성전자 미래연구단지 확장 계획 20조 원 증설이 되게 내용이 L자형 반도체 벨트의 기흥 쪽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구성 기흥을 내려오다 보면은 여기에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미래형 반도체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6개의 팹 공장과 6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그리고 대형 파운드리로 위탁 생산을 통한 기업 수요를 충족하고 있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벨트가 바로 여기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빨간 선들이 있는데 이게 바로 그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여기 빨간 점이 있는 여기 있죠. 이게 바로 원삼 IC 또는 남용인 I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좌측용에는 이동 남사, 우측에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있습니다. 2025년 2월서부터 착공이 들어갔죠. 그래서 원삼 SK 하이닉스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로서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생산으로 시장 수요를 부응시키고요. 그 다음에 소부장 협력단지 구축, 여기 50여 개의 소부장 협력단지 구축을 해서 효율성을 극대화를 도모하는 바로 L자형 반도체 구축을 위한 경제산업부문 전략적인 계획이 하루빨리 수립이 되어야 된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L자형 반도체 벨트 조성으로 산업 및 주거기반 구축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